그래프 아시죠? 이렇게 폭락, 주식 폭락하듯이 훅훅훅 떨어지고 주름은 손 쓸 수가 없어요. 해결 방법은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PDRN에 대한 모든 것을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채널 와이즈 구독자 여러분. 저는 디렉터파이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피현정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카메라 앞에 선 이유는 5060 주름관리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우리가 30, 40대에는 그냥 건조해, 수분이 부족해 이러면 주름이 생기거든요. 그걸 잔주름이라고 하고요. 5060이 되면 이런 수분 부족으로는 해결이 안 돼요. 피부 세포에 재생이 안 돼서 주름 생기고 늘어지고 불독살 생기고 이러는 거거든요. 그럼 어떡하지? 해결 방법은 있습니다. 주름이 생기는 이유는 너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사실 25살부터 주름이 생기기 시작하는 나이입니다. 이제 각질 턴오버가 훅 떨어지면서 점점 점점 이제 그래프 아시죠? 이렇게 폭락, 주식 폭락하듯이 <laughs> 푹 떨어지는 게 25살부터 시작이 돼요. 그럼 이게 왜 그럴까? 피부라는 게 열어서 보면 이렇게 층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이제 표피층, 진피층, 피하층, 피하 지방층 이렇게 있는데, 피하 지방층은 그야말로 이제 근육층, 이런 건 우리가 어떻게 하기 힘들어요. 그 위에 있는 층 있죠. 표피랑 진피층을 우리가 관리를 하면 재생이 될 수 있습니다. 표피층은 일단 건조를 잡아요. 뭐 수분 보습을 해주면 표피층은 바로 회복이 돼요. 그냥 손상됐다가 바로 회복, 잔주름 생겼다가 바로 회복. 30, 40대의 주름은 컨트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40대가 넘어 진피층의 주름은 손 쓸 수가 없어요. 컨트롤이 불가능해요. 이유가 뭐냐면 수분 보습 이런 단순한 이유가 아니라 내 몸 안에 있는 애들이 빠져나가요. 콜라겐, 엘라스틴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훅훅훅 떨어지고 세포가 원래 이렇게 재생이 되잖아요. 그 능력이 점점 점점 떨어지다가 50이 넘으면 능력이 있을 듯 말 듯 사라지는 거죠. 그러면 5060은 뭘 해야 되냐면 표피층에 생기는 건조로 인한 주름도 케어해야 되고, 그걸 잔주름이라고 부르죠. 세포가 활성화되도록 만들어주는 성분들을 넣어줘야 돼요, 피부에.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같이 동시에 해야 되는 게 5060입니다. 그래서 웬만해서는 막 빨리 회복 안 되고 눈에 띄지도 않고 그렇긴 하지만 이 습관이라는 게 뭡니까? 이게 내 몸에 익어서 습관이 돼버리면 저속노화가 되는 거예요. 그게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쌓여서 더니 내가 그래도 10년 정도는 어려 보이네? 너무 욕심내지 마세요. 60대인데 40대로 보이고 이런 거는 요즘 트렌드에도 안 맞고 저속노화의 개념은 아니거든요. 자, 요즘에 유튜브, 홈쇼핑, SNS 이런 데 광고로 엄청 나오는 성분이 있는데 PDRN.
PDRN이 뭐지? 그게 그렇게 좋아? 하고 궁금증 있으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제가 오늘은 PDRN에 대한 모든 것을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PDRN이 정확히 뭔가요? 연어 아시죠? 그 연어의 정자에서 유래한 DNA 조각이에요. 수많은 DNA 조각들을 추출을 해가지고 우리 피부에 이렇게 바르거나 넣거나 하는데, 그 DNA 중에서 연어의 DNA가 그렇게 좋다는 거예요. 왜? 우리 피부의 DNA와 95% 이상 일치해요. 피부 친화성이 좋다는 얘기니까 피부 속에 들어와도 안전해. 안전한데 DNA가 들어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세포가 되게 활성화되겠죠? 활발하게 움직이게 만들어주니까 피부의 재생을 돕는 그런 성분인 겁니다. 연어 PDRN이 고분자예요. 입자가 커. 주사로 할 때는 입자가 커도 피부 속에 이렇게 쭉 들어가니까 피부에 흡수되게 만들 수 있는데, 화장품은 500달톤이 넘어가면 입자 크기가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면 아무리 좋은 성분도 효과가 없는 거죠. 그런데 기술이 너무너무 발달을 했죠, 요즘에. 얘를 이제 작게 작게 나노화를 해서 저분자로 만든 PDRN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난리가 난 거예요. 요거를 화장품 성분명에서는 sodium DNA, hydrolyzed DNA, hydrolyzed가 이제 입자를 쪼갰다라는 얘기라서 DNA를 작게 쪼갰다라는 얘기예요. 이게 되게 헷갈려요. 이름이 달라? PDRN이라고 안 써 있어요. sodium DNA라고 써 있는데 어떤 거는 전성분에는 또 sodium DNA도 없어. PDRN도 없어. 그게 뭐냐면 식물성 PDRN이라 그래요. 이게 성분이 유행하다 보면 이게 세분화가 되면서 다양한 대안을 찾거든요. 연어 PDRN이 오직 연어에서만 가져오기 때문에 조금 한정되어 있잖아요. 동물성 PDRN이 동물성 원료이고 또 이제 수급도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발효나 식물성으로 넘어가면 원료를 무궁무진하게 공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더 값싸게, 더 효과적으로, 더 쉽게 적용할 수 있어서 화장품 원료로 많이 쓰이고, 이런 이유 때문에 화장품에 많이 적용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눈에 많이 뜨이는 이유가 이런 이유입니다. 강도가 달라요. 강도가. 연어 PDRN이 좀 효과가 더 있다, 재생 효과가 있다라고 알려져 있고요. 식물 유래 DNA 아직은 좀 있는지 없는지 애매하다, 모호하다라는 단계예요. 왜냐하면 요즘 거라. 요즘 원료들은 뭐 임상이 짧은 기간 동안에만 되어 있기 때문에 효과가 딱 정확하게 규정지어지지 않았잖아요. 이 원료도 마찬가지입니다. sodium DNA, 연어 PDRN을 우선 쓰시고, 그 외에 뭐 기초 제품, 일반 기초 제품은 그냥 식물성 PDRN 이런 거 들어간 것도 괜찮습니다. 입자가 작아서 물처럼 묽은 제형에 더 유효하고요. 또 세안하자마자 바로 바르는 게 좋거든요. 크림보다는 토너, 앰플 세럼 이런 형태의 PDRN 바르시고, 함량까지 만약에 보시고 싶다 이러시다면 0.1에서 0.2%가 딱 좋습니다. 너무 함량이 높다고 PDRN은 좋은 게 아니에요. 또 약간 자극이 될 수도 있고 안정성이 확보되지 않을 수도 있고, 근데 또 0.001% 이런 것도 있어요. 그런 거는 미미해요. 효과가 없어.
화장품의 이름이 PDRN이라고 화장품에 적혀 있어도 0.0001% 들어간 것도 있으니까 꼭 확인하고 구매하셔야 돼요. 5060이 PDRN을 효과적으로 쓰시려면 다음 두 가지 성분이랑 같이 쓰시는 게 좋아요. 궁합이 좋은 성분이 하나는 히아루론산, 하나는 펩타이드. 딱 캡처를 하세요. 유튜브 이런 거 딱 캡처해서 구매하실 때 이거 보여주시면 돼요. 아니면 그거 보시고 구매하셔도 되고, 히아루론산은 왜 농사 지을 때 밭이 좋으면 이게 씨가 그냥 영양분을 확 머금고 잘 자랍니다. 그것처럼 히아루론산이 이제 좋은 토양의 역할을 해주면 PDRN이 들어가서 재생의 효과를 낼 수 있어요. 어쩌고 저쩌고 펩타이드 붙는 성분들이 쫙 있을 거예요. 이거는 단백질 성분인데 이 단백질이 우리 피부에 필요해요. 이게 있어야 재생을 돕고 세포가 다시 제대로 활동하는데 윤활유 역할을 해주거든요. 요 세 개가 모이면 아주 뛰어난 재생 효과를, 시너지를 볼 수 있습니다. PDRN 성분을 쓰는 것도 좋지만 순서 어떻게 바르는지 정말 중요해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세안은 깔끔하게 메이크업 한 다음에는 클렌징 오일 폼 쓰시고 토너로 결 정돈해서 바탕을 만들어줘요. PDRN 앰플이 들어갈 수 있게. 그다음 잘 바르고 약지 손가락으로 모공 부위까지 살살 마사지해서 롤링해가지고 흡수를 싹 시켜준 다음에 크림으로 딱 덮어서 마무리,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PDRN 성분 딱 하나로 막 어떻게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내 루틴의 습관화로 하나를 추가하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고, 수면이라든지 음식, 운동 다 같이 병행하셔야 되고, 또 앞에서 말씀드린 그 스킨케어 루틴 있죠. 바르는 순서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요거를 딱 습관화 하시는 거, 간단하게 나한테 딱 맞는 습관을 정하시는 거, 요걸 좀 권장을 드릴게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5060에게 좋은 화장품, 현명한 화장품 선택하는 법, 요 얘기로 만나 뵈려고 해요. 다음 영상에서도 꼭 기억해서 찾아주시길 바랄게요. 자, 지금까지 디렉터 파이였습니다. 예전에 쓰던 화장품 바르면 효과가 없어요. 싼 거 비싼 거 뭐가 좋은지 모르겠다. 돈값 하는 화장품 고르는 법, 다 사야 되는 건가 말아야 되는 건가 답을 질 필요 없어요.